다음 PLE가 6월 말에 사우디에서 있는 Night of Champions가 있습니다.
네.
이거 뭐 이때 나중에 나올 때 또 지켜보는 걸로 하고요.
어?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7월에 에볼루션 있고 8월에 서머슬램 있고 이렇게 계속 경기가 진행이 되겠네요.
아, 성준님이 풀로 좀 봐라. 아, 숲에서 그 마지막 경기는 이거 몇 개는 풀로 봤는데 시간이 좀 모자랐죠. 제가 바빠서. 네.
자,
오케이, 일단
음.
그리고 일단 예, 죄송합니다. 자꾸 말을 끊어서.
음.
얘기하시면 돼요.
일단 오늘 머인뱅 리뷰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지금부터는 <clears throat> 남은 시간이라고 하기에는 뭐하지만 이제 이 시간부터는
남은 시간 동안 청문회로 전화를 해서,
청문회라기보다는 한 분의 또 하차 설명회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말도 많고 탈도 많았고 저희한테 도저히 힘들어서 못 해먹겠다, 힘들다, 몸이 아프다, 컨디션이 안 좋다 라면서 이제 얘기를 해 오셨던, 그리고 실제로 하차 선언을 한번 또 했었던 분이 진짜로 하차를 한답니다.
했었던 블랙비스트. 네. 이 비스트 행님이 사실 우리한테 지나가는 말로도 얘기를 했었어요. 나의 자기 상반기 5월이나 그쯤 지나면 그만둬야 될 것 같다고. 근데
저희가 아니 그때 얘기할 때는 솔직히 다른 안건들도 겹쳐 있어가지고 우리가 그 얘기를 한지를 몰랐어.
심지어 다른 한 건에서 더 목소리를 높여버리는 바람에 자기 하차 얘기는 싹 들어갔어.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하차를 한 해 만에 뭐 얘기를 가고 뭐 다른 멤버를 들이는 것도 이제 당장 하기에는 좀 애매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이번에 진짜 하겠다라고 저희한테 얘기도 안 하고 댓글에 먼저 올린 겁니다.
이번엔 진짜 간답니다.
맞습니까?
아, 예.
팟빵 댓글과 유튜브에 본인의 하차 선언을 정말로 밝혔고요.
네. 정확하게 말하면 좀 술 먹고 결단을 내렸습니다.
예, 그렇답니다.
씨발, 왜 술 먹고 결단을 내린 겁니까?
아니야, 보통은 술 먹고 사람들이 할 말 못할 말을 다 가리고 한다고 하는데 비스트한테는 술 먹고 하는 말이 진짜야.
<laughs>
진짜예요. 그래서 비스트의 공식적인 우리 답답이들의 마지막 일정은 언제라고? 아이씨.
언제라고요?
6월 마지막 방송이니까 6월까지. 6월 21일 아마 AEW 정리 방송이 마지막이 될 겁니다.
뭔 소리예요?
예,
다음 주, 그 다음 주까지 해주셔야지.
그 다음 주?
예.
야구? 야구?
야구 말고! 28일, 29일!
여러분 이렇게 약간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인데 진짜로 하차를 하는 게 맞을까? <laughs>
아니 근데 28일, 29일.
아니, Night of Champions, 사우디 거.
그때까지는 아예 나올 생각이 없는 모양이구만. 그냥 진짜
나올 생각이 없어요? 나는 안 보고 갈 거야?
나이트 오브 챔피언스 별로 볼...
나 그것까지 나우초까지 생각하지 않았어.
그러네. 이분한테는 진짜 21일이 마지막인 거야.
21일에 진행되는
Unsanctioned.
심지어 나는 안 보고 가겠다 이거예요, 이 형이. <laughs>
21일 날 진행되는 우리 배드뉴스 성진님과
프로메탈러님.
프로메탈러님과 같이 진행하는 AEW Unsanctioned 방송을 끝으로
잠깐만, 그럼 나랑은 오늘이 마지막인 거야?
거의 그럴 것 같아.
야!
<laughs> 야소리 나왔죠?
<laughs> 잠깐만요.
나 근데 나오챔까지 생각한 적 없어 진짜. 나오챔 있었나?
29일이요. 당장에 다음 PLE가 그거라고.
머쓱. <laughs>
생각이 없는 모양입니다. 정말인 것 같아요. 진짜
정말 빡쳐버리는 게 이 행님이 머쓱 때리자마자.
인터넷이 끊기기 시작했어.
아이씨. 하여튼 아, 네.
지금 다시 돌아왔지?
다시 가고 있습니다.
이건 근데 처음에는 이 형이 또 이제 본인 힘들다고 얘기를 하는 거구나 싶었는데 거의 한 30분 가까이 통화했니? 둘이?
한 20분 정도 했었어요.
20분.
예, 비스트와 마이클 황이 한 20분 정도 이제 이 건에 대한 통화를 진지하게 하면서 결국에는 확실해졌구나.
자, 일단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그 댓글을 먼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일단 유튜브 클립에서는 AW 컨텐츠 봉인 강제 중단 그거 관련해 거기에 이제 클립을 올렸었고, 거기에 우리 비스탱님이 수요일날 그 화요일에서 수요일로 넘어가는 그 밤중에 갑자기 이렇게 댓글을 올립니다. 비스트입니다. 나름 리서치를 열심히 했지만 틀린 정보가 있다는 지적들을 댓글이나 주변에서 여러 채널로 접했고 읽었습니다. 책임을 통감하며 이번 달까지의 녹음을 끝으로 파트타이머로도 답답이들 녹음을 참여하지 않으려 합니다. 청취자분들에게 죄송함을 전합니다. 그리고 감사했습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고요.
그때 제가 술을 정말 반병을 마셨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그쵸, 이렇게 술을 마셔버리고 카톡방에라도 먼저 얘기를 했으면은 내가 그날 오후에라도 카톡을 하든가 하겠지. 근데 당장 이렇게 댓글을 때려버렸으니 제가 답답이들 채널로 물음표, 느낌표, 물음표, 느낌표, 물음표를 달았었죠.
네.
그러고 나서 그날 밤에 승타이스가 안티스타랑 이거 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라고 조언을 구했었고요. 나도 와가지고 그러면서 2시간 가까이 거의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나온 해결책이 행님한테 직접 전화를 해봐라. 그래가지고 그날 밤 11시에 전화를 했었어요. 16분 동안.
네. 거의 20분 했지. 응.
그래, 20분 동안 그렇게 통화를 했고, 일단은 그렇게 해서 얘기가 나오는 게 일단 여기서 하차 설명회를 하는 게 좋겠다 라는 게 일단 저희의 결론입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말이
알았어, 자, 저 사람 말하게 놔둬라고 했으니까 먼저 얘기를 해주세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승다이스 말대로 제가 술 먹고 얘기하는 건 거의 진담이 맞아요. 예. 거짓말 거의 진담이 맞기 때문에. 예. 왜냐면 이거는 승다이스가 여러 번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슛적으로도 그 외에 그 전에 다른 거 할 때도 많이 제가 좀 중요한 얘기할 때는 술 먹고 많이 얘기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단 본인의 얘기를 해주시라고.
네. 먼저 첫 번째 이유는 제가 7월 이후부터 한 연말 넘어까지 본업이 토요일, 일요일에도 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일요일에도 녹음 시간을 내기가 좀 쉽지 않았던 것도 사실이고,
그러니까 그 전에는 아예 자꾸 <laughs> 말 끌어서 죄송하겠는데 그 전에는 본인의 본업이 있더라도 시간을 조금이라도 내가지고 이제 녹음실에 와가지고 녹음할 수 있는 그 시간대가 있긴 했지만
네. 이제 7월부터는 좀 그 일정이 나지 않게 되었습니다.
예.
그런 표면적인 이유가 맞고요. 그게 거의 70% 겁니다. 70%고 30%는 제가 이제 한계를 좀 체감한 게 맞아요. 성진님이 굿바이 비스트 제발요인데 정말 굿바이 비스트 제발요, 내가 내 자신한테도 제발요라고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냥 내가 여기 더 하는 거는 동생들한테 좀 민폐를 끼치는 게 맞다. 여기서 더 고집 부리는 것도 민폐 끼치는 게 맞다. 해서 그거 30% 해서 파트타이머로도 하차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우리 분명 웃겼던 게 <laughs> 분명 아예 이제 뒷방 늙은이로 물러나실 거면 돈이라도 좀 대줘라고 했는데 이게 안 되네?
근데 될 돈도 없잖아, 이 형.
없지 이제.
제가 지금 7월부터 그렇게 프로젝트 여러 건 받아버리고 막 영업을 연말까지 끝낸 이유가 <laughs> 정말 지금 사무실이 지금 적자였어요. 지난번에 종합소득세 계산하는데 좀 심각하게 적자가 났고 적자도 좀 메꿔야 되고. 네.
그래. 아휴, 뭐 그동안 저기 뭐야 몇 년 했니 우리?
6년 반이요.
그래 6년 반 하는 동안 그래도
네. 그러면은 그러니까 우리 저기 마이크랑이 마지막 보아주면 안 되냐 해서 그럼 나오챔까지 나오는 걸로 할게요. 네, 나오챔까지 <laughs> 나오는 걸로 할게요.
아니 더 웃긴 거는 나오챔은 진짜 생각 1도 안 했다는 거냐? 최고 아니냐 진짜?
그래, 내가 제일 화나는 거는 그거예요. 일방적인 것만 아니었으면.
<laughs>
근데
6월 4일날 내가 되게 화가 많이 났어요, 형님 덕분에.
아니 나는 근데 되게 긴 고민을 했는데 다들 지나가는 <laughs> 얘기를 생각해서 뭐지?
성진님.
했는데 이건 지난번에 회의할 때도 계속 제가 누누이 말했고 아마 상반기까지만 하게 될 것 같다라고 했었고, 네.
아니 내가 그때로 얘기했잖아. 워낙 그 다음에 얘기했던 게 워낙 우리한테 큰 주제여가지고 어씨.
이 공간을 뭘 한해 만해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 공간 안 쓰면 안 되냐, 아니 왜 이걸 돈을 내고 뭐 해야 되냐, 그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죠?
그 얘기에 좀 묻혔지 말 그대로.
그것 때문에 내가 더 머리가 터져가지고 그날 밤 10시에 이거 같이 하는 저희 쌤한테 전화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래서 우리가 얘기할 땐 뭐가 있어야 된다? 녹음이 있어야 된다. 이래야지 이봐 우리가 뭔 얘기를 했는지 알고, 아 이때 이 얘기를 했구나, 그러면 이쯤 됐겠구나 싶은 거지. 물론 성진님이 지금 얘기했잖아. 일방적인 것만 아니면은 좋은 작별이었다고. 우리한테 언질이라도 주든가! 그러니까 언제쯤 얘기를 하겠다, 너네도 이걸 알고 있어라, N방으로 붙여달라, 이 얘기를 하든가.
그거를 저희 카톡에 내가 보고 나서 아, 이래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건가? 라고 추측을 했어야 됐었어.
야, 진짜 아니야. 일단은 가겠다는 사람 더 이상은 붙잡는 것도 우리가 적이야.
네.
큰 적이고, 저희는 어쨌든 6월까지는 비스트가 예 한다고 했고, 본인이 진짜 아예 깜빡했었던 <laughs> 나이트 오브 챔피언스까지.
파트타이머.
야! 다시 한번 느끼는 거지. 어떻게 그걸 모를 수가 있냐! <laughs> 나이트 오브 챔피언스까지는 일단은 진행을 하고, 그때쯤이면 이제 진짜로 저희는 빠이빠이를 하고,
네.
네.
7월부터는 남은 파트타이머들과 함께,
열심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파트타이머들 중에서 풀타임으로 좀 정착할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나면은, 아 근데 이 사람들 다 뭐 바라고 하는 거잖아 지금.
<laughs> 자, 그 얘기는 나중에 회의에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끝나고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돌려볼 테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청취, 많은 댓글, 많은 의견을 부탁드리면서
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저기 성진님이 댓글 달아주신 슈퍼챗 좀 해달라. 진짜 이거는 네. 아 이거 진짜 오늘 5인패 때문에라도 진짜 슈퍼챗 좀 해주세요 많이 진짜.
그래도 슈퍼챗을 보내주신 동동이 라면님과 송종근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주에 뒷이야기든 뭐든 해가지고 여러가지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앞이야기든 옆이야기든.
싹싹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